안녕하세요. 사그램조의 졸업 프로젝트 최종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첫 번째 발표자 김주희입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프로젝트에 대한 간단한 소개와 수행 과정, 그리고 IBM의 라이브러리를 살펴보고 프로토타입 데모를 끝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사그램조의 졸업 프로젝트 주제는 프라이버시 보호 딥러닝 서비스 개발이며, 소주제로는 사용자의 소비 패턴을 분석하여 적절한 금융상품 추천해주기입니다. 그 동기는 데이터 전성기 시대가 도래하면서 빅데이터의 축적 및 활용으로 의료정보, 위치정보, 신용정보와 같은 개인에 관한 각종 정보와 관련된 산업이 급성장하고 있는데요. 기업이나 기관에서 이를 분석하고 활용하는 과정 속에 개인의 프라이버시가 침해되는지에 관한 논란이 발생하게 되었으며, 이에 대한 해결 방법이 요구되어지고 있습니다. 본 과제를 수행하면서 앞서 말씀드린 민감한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기술 연구를 통해 기업이나 기관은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정보의 주체자들은 정보 유출의 염려를 덜어 안심할 수 있도록, 즉 모두가 윈윈할 수 있는 서비스를 개발하고자 합니다. 금융 플랫폼 시장을 살펴보면 오프라인에서 금융 업무를 보기 힘들거나 금융 상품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 빠르고 간편하게 이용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주 고객이 될 것이며, 또한 타 산업 간 데이터 서비스 협력 및 인공지능과 같은 신기술과의 융합이 활성화되어 새로운 데이터 기반의 금융 서비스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고, 경쟁 우위를 확보하기 위해 경쟁과 협력이 공존하는 금융업과 산업 간의 협력이 계속해서 확대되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해볼 만한 문제점 그리고 해결 방법을 살펴보았습니다. 서비스 안정성 및 소비자 보호에 대한 문제로 데이터 활용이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된 상황에서 개인정보의 관점도 보호 중심에서 안전한 활용으로 변화되는 추세인데요. 데이터의 유용성은 훼손시키지 않되 안전성을 높일 수 있는 차등 프라이버시와 동형암호와 같은 개인정보 비식별 조치 방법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데이터 경제 수요에 비해 활용 역량이 부족함에 대해서는 데이터 산학 협력, 데이터 유통기반 구축 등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저희 프로젝트에서 다루는 기술들의 간단한 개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등 프라이버시는 특정 데이터가 포함되거나 포함되지 않은 각각의 집합에 대해 질의 후 나온 응답 결과를 노이즈 추가 등의 방법으로 유사하게 만들어 재식별 가능성을 줄이는 기법으로, 프라이버시 침해 우려가 있는 민감한 데이터 정보를 감추면서도 데이터 기반의 다양한 활동을 가능케 해주는 개인정보 비식별화 기술입니다. 개인정보 비식별화 기술 중에서도 차등 프라이버시는 개별화, 연결 가능성, 추론 가능성에 의한 재식별 가능성, 이 세 가지 위험 요소에 대한 가능성이 가장 낮은 우수한 기술임을 알 수 있습니다. 더하여 사용자 맞춤 추천 기능을 위해서 사용자의 분류를 판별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 clustering 기법을 이용합니다. Clustering 기법 중 거리의 평균값을 기초로 한 고정된 K개의 군집을 반복적으로 찾는 K-means clustering 기법을 채택하였습니다. 사용자들의 데이터에 대해 K-means clustering을 수행하여 유사도를 기준으로 동질 유형을 분류하게 되며, 이를 통해 고객의 특성과 상품 유형을 고려하여 세분화한 것을 기준 삼아 상품을 추천해주는 서비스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그램 조 17학번 김수민입니다. 지금까지 진행한 졸업 프로젝트 과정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디자인 sprint 내용을 간략히 보여드리고 소프트웨어 공학 관련된 문서, 멘토링, 설문조사 분석 보고서 순으로 설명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은 다음 조원이 이어서 발표하겠습니다. 디자인 sprint 수행 내용입니다. Map과 How Might We를 작성해 문제를 정의하고 투표를 통해 해결 방법을 하나의 스케치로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hot glue, 구글 프레젠테이션 등 다양한 협업 툴을 사용해 프로토타입을 화면과 같이 만들었습니다. 디자인 sprint 진행 자세한 발표는 아래 링크를 통해 보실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공학 관련해 여러 문서를 작성했습니다. 문제 정의서와 금융상품 소개 서비스 구현을 위해 요구되는 요구사항들을 요구사항 명세서에 기술하고 자세한 기능을 use case 명세서에 기술하였습니다. 그 후 화면과 같이 클래스 다이어그램을 작성하였습니다. 크게 두 가지 use case로 나눌 수 있는데 clustering을 사용해 추천받기와 딥러닝 서비스로 추천받기입니다. 각각에 대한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보시는 화면은 사용자에게 제공받은 정보들을 clustering해 각 클러스터의 사용자들에게 적절한 금융상품을 추천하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시퀀스 다이어그램입니다. 맞춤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딥러닝 서비스로 추천받는 과정입니다. 여기서 사용되는 데이터는 차등 프라이버시 알고리즘을 사용하여 보호받게 됩니다. 멘토링은 종합설계 담당 교수님께 받은 피드백 내용을 바탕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차등 프라이버시 모델은 기존의 프라이버시 보호 모델인 K 익명성, L 다양성과 달리 프라이버시에 대한 식별 가능성을 제한하는 향상된 프라이버시 보호 모델입니다. 기존의 Laplacian noise만을 고려한 프라이버시 보호 알고리즘과 차별점을 두고자 geometric noise나 경계를 고려한 경계값 모호화 기법을 사용하려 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관리자가 신뢰 수준이 높을 경우 아웃풋에 노이즈를 추가하는 글로벌 프라이버시를 사용하고 신뢰할 수 없을 경우 데이터 각각의 노이즈를 추가하는 local privacy를 사용해 해당 침해 요소를 예방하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설문조사 분석입니다. 다음과 같이 구글 폼을 사용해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총 15명의 응답자가 있었고 설문조사 문항은 화면과 같습니다. 설문조사를 진행한 프로토타입은 clustering으로 적절한 금융상품을 추천하는 알고리즘 구현에서 차등 프라이버시 보호가 적용된 K-means의 성능을 보여주는 코드였습니다. 해당 모델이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고 문제점으로 써주신 응답 중 하나를 보자면 K-means의 반복 수행이 비효율적이라고 한 응답에 대한 저희의 답은 아래와 같습니다. Mini batch K-means로 계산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응답자들에게 저희의 서비스를 사용할 의향이 있는지 물었고 응답은 다음과 같습니다. 설문조사 분석에 대한 자세한 발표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사그램조의 컴퓨터공학과 14학번 주승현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프로토타입 데모를 하기 전 저희가 사용한 라이브러리에 대하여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사그램조의 라이브러리는 IBM의 DP 라이브러리입니다. DP 알고리즘이 적용된 ML 기법들이 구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ML 기법 중 clustering 추천 방식이 필요했고 사용자에게 클러스터를 할당해 동일 클러스터에서 사용하는 상품을 추천할 것입니다. 추후 대부분의 clustering 방식을 구현할 것이지만 이번 프로토타입에서는 K-means 알고리즘에 집중할 것입니다. K-means는 초기화, 할당, 갱신, 반복 단계로 나뉘어집니다. 주로 2번과 3번에서 저희의 DP 이론이 적용될 것입니다. 수식 기반의 DP 이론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의 식을 정리하면 하단의 식과 같이 되는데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본 결과값과 개인정보 유출을 위해 조작한 결과값의 오차값을 입실론 이하로 줄이겠다는 이론입니다. 만약 입실론이 0이면 정보 유출이 없게 되고 식의 델타 값은 소량의 정보 유출값을 의미합니다. 노이즈 기법으로는 대표적으로 Gaussian과 Laplacian 기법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Gaussian은 여러 값을 고려하는 반면 Laplacian은 샤프한 모양의 여러 값을 고려하기보다는 정말 필요한 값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프로젝트에서도 여러 값을 고려하는 Gaussian보다는 가장 필요한 입실론 값을 고려하는 Laplacian 노이즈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앞에서도 보셨듯이 입실론은 DP에서 정말 중요한 값입니다. 저희는 입실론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 split epsilon 과정을 진행합니다. Split epsilon 과정에서 다변수의 단위를 고려하기 위한 정규화 과정을 진행하여 geometric Laplacian noise를 위한 값들을 리턴해줍니다. 앞에서는 말씀드리지 않았지만 geometric noise가 추가되었는데 clustering 자체의 노이즈를 적용한 모양에 신경 쓴 노이즈 모형입니다. 더 빠르고 효율적인 계산을 위해서 추가되었습니다. Laplacian noise의 경우에는 클러스터 센터의 개수에 노이즈를 적용하기 위하여 추가되었습니다. 본 설명은 하단의 논문들을 많이 참고하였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프로토타입 데모를 시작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구성으로 진행하겠습니다. 데이터 부분입니다. 금융 빅데이터 플랫폼에서 dataset을 구했고 아래와 같은 트레이닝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Clustering 할 때 유의미한 feature들인 age와 밸런스로 아래 왼쪽과 같은 그래프를 출력할 수 있고 대출 여부를 나타내는 loan 변수를 추가하여 3D로 오른쪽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K-means clustering입니다. Elbow 함수를 정의하여 다음과 같은 그래프를 출력하여 K-means의 파라미터 K를 구할 수 있습니다. 가장 급격한 꺾임을 보이는 cluster number가 3이므로 K를 3으로 지정합니다. Clustering 결과 분류가 성공적으로 수행되었습니다. 만들어진 모델로 테스트 데이터의 클러스터를 예측하고 해당 클러스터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금융상품을 추천하는 recommend 함수를 수행 후 오른쪽 그림과 같은 결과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차등 프라이버시를 적용한 K-means clustering입니다. 아래와 같은 clustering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차등 프라이버시 적용 전과 후의 recommend 결과입니다. 사용자 수에서 차이들을 보이지만 최종 추천 상품은 동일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과 같이 후기를 작성해 봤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